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영호배우 겸 탤런트 추자현은 이천이 년 작품 영랑소녀 성공기로 대만에서 인기를 얻었고, 이를 발판으로 한국과 대만 합작 드라마 사랑의 향기에 캐스팅됩니다. 그리고 이천오 년에는 대기 영웅전에 출연하면서 중국으로의 진출하게 되었죠. 추자현 한국에서는 내가 꾸준히 돈을 벌 수 있게끔 작품이 지속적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었다. 그러다 보니 먹고 살기가 막막하기도 했다. 추자현 나는 한류 스타가 아니다. 즉, 한국 드라마로 인기를 얻어서 초청을 받아서 중국 드라마를 찍은 케이스가 아니다. 그냥 신인으로 캐스팅돼서 맨 땅에 헤딩하듯이 중국으로 갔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에게 대접을 받으려고 조건을 내세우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했다. 추자현 먼저 사람들에게 다가갔고 무엇이든 배우려는 자세로 임했다. 하지만 중국어는 결코 쉬운 문제가 아니었다. 중국인들은 서로 이야기할 때 우리는 중국인이다라고 하지 않는다. 그냥 우리는 대륙인이다라고 이야기한다. 추자현 중국어를 선생님을 둬서 배운 게 아니라 그냥 현장에서 막 배웠다. 철판 깔고 그냥 막 이야기했다. 지금은 현장에서 통역 없이 이야기한다. 이렇게 추자현은 중국 활동 초기에 중국어로 고생을 많이 합니다. 또한 본인 스스로도 중국 언론의 화교 출신이라고 말한 적이 없고 본인을 소개할 때는 한국에서 온 배우 추자현입니다 라고 소개를 합니다. 따라서 추자현 화교 루머는 현재 중국어를 유창하게 사용하는 추자현을 보고 만들어진 루머 같네요. 추자현 중국 인기 이유. 사실 추자현은 이천오 년부터 중국 활동을 시작하지만 처음부터 큰 인기를 얻었던 것은 아닙니다. 꾸준하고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다가 이천십일 년 회가적 유혹의 주인공으로 큰 인기를 얻게 되었죠. 이때 추자현은 중국에서 다시 한번 성형수술 루머에 휩싸입니다. 추자현 소속사 인터넷에서 추자현을 한가인과 비교하면서 추자현이 한가인의 외모를 따라 성형했다는 이야기가 있다. 이것은 황당한 이야기다. 추자현이 한가인보다 선배로서 데뷔가 훨씬 빠르다. 그러므로 추자현이 한가인의 얼굴을 따라 성형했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참고로 회가적 유혹은 오 점 이칠 퍼센트라는 중국 역대 톱파이브 안에 드는 경이적인 시청률로 큰 인기를 모읍니다. 결국 이런 성공을 발판으로 추자현 출연료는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하기 시작하죠. 추자현 현재 출연료는 열 배 차이가 난다. 그런데 그게 맨 처음과 비교하면 열 배도 더 넘게 차이가 나는데 과거에 귀가의 유혹에 출연했을 때와 비교해서 현재는 딱 열 배 차이 난다. 결국 현재 추자현 출연료는 회당으로 팔천만 원에서 일억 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참고로 한국인 스타들의 중국 내 인기를 살펴보면 장나라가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이 바로 장서희와 이정현, 그리고 추자현이고 한국에서 높은 인기를 얻고 있는 전지현, 김태희, 송혜교 등이 그 다음 인지도를 자랑하고 있죠. 이런 추자현의 인기 때문인지 중국 연예인이나 제작자들의 대시가 많네요. 영화 제작사 대표 탕웨이가 한국 남성에게 시집을 갔다. 수출만 해서 되겠냐? 우리도 데려와야 한다. 참고로 추자현 씨가 중국 남자 배우와 연애 중이다. 왕타오 주연 배우인 추자현에게 중국인 남자친구가 생겼다. 상대는 연예계 내부 사람이며 추자현이 중국인의 아내가 될 수도 있어서 기대된다. 추자현 영화 전성 수배가 흥행이 오 위안을 돌파하면 추자현 남자친구의 신분을 공개하겠다. 왕타오 감독이 영화의 홍보를 위하여 여배우의 이성 관계를 이용하려고 했네요. 결국 같이 시사회 자리에 있던 추자현이 굉장히 당황했고 나중에 언론들이 이 사실을 대서특필하게 됩니다. 추자현의 남자친구가 무협작가 출신 연예기획자 두구이다. 두구이는 추자현이 중국에서 큰 인기를 끄는데 큰 역할을 한 인물이다. 결국 추자현 측은 해명을 합니다. 추자현 소속사 두구이는 추자현의 남자친구가 아니다. 추자현 소속사 시사회 현장에서 제작자와 배우들 사이에 농담이 와전된 것 같다. 계속해서 추측성 기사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모두 사실이 아니다. 앞으로 좋은 인연이 생기면 공개하겠다. 추자현 남자친구는 지금 없다. 내가 중국인 남자친구를 만난다는 것은 정말 오해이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나보고 중국인 남자친구를 만들라고 권한다. 또한 중국에서 활동한 이후에 기자들이 매번 중국 남자친구를 사귈 생각이 있느냐고 묻는다. 추자현 사실 연애는 모두 인연에 맡기는 거다. 난 벌써 삼십 대라 결혼을 전제로 한 연애를 해야 한다. 이십 대처럼 연애할 수 없는 거다. 진중하게 생각해야 한다. 이렇게 추자현이 중국에서 오랫동안 활동을 하고 한국에서는 소식이 잘 전해지지 않자 추자현 결혼, 추자현 남편, 추자현 이혼 등의 루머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스타가 오랫동안 보이지 않으면 대중들은 으레 이런 루머를 만들기 마련이죠. 참고로 추자현은 과거의 연애 경험을 후회하기도 합니다. 추자현 그동안 연애도 해봤고 사랑도 많이 받아봤지만 한 번도 남자에게 상처받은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건 제가 잘나서라기보다는 나를 포기하면서까지 사랑을 해본 일이 없다는 뜻 같아요. 추자현 내 인생을 걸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사랑에 올인해보지 않았다는 건데 그게 참 비겁한 것 같다는 마음도 요즘 들어요. 추자현이 연기로 중국에서 바쁜 생활을 보내고 있는데 어쩌면 그녀의 마음속에는 불같은 사랑을 꿈꾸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네요. 추자현 이상형 과거에 유재석을 진심으로 좋아했었다.
엑스맨 출연 당시에 윤은혜가 나올 때마다 유재석한테 공개 프로포즈를 했었다. 그래서 나도 프로포즈를 하겠다고 말했더니 윤은혜가 질투했다. 유재석 추자현의 고백에 나는 너무 당황스러워서 뛰쳐나갔다. 추자현의 이상형이 유재석이니 추자현은 남자의 외모보다는 성격을 보는 타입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자현이 말하는 한국과 중국의 차이점입니다. 추자현 한국은 새로운 것을 추구하고 모든 것이 빠르게 변하는 반면에 중국은 전통적인 것을 추구한다. 사실 중국에서는 스타가 되기도 힘들지만 한 번 스타가 된 후에는 그 위치에서 내려오기도 힘들죠. 이정현이나 장나라가 과거 히트한 노래가 현재에도 사랑받고 있다는 점이 이를 잘 보여줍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